머리카락이 빠지고 구토하고 온몸이 망가지는 항암 치료, 이제는 옛말이 됐습니다. 지금은 암세포만 정밀하게 제거하는 시대입니다. 비싼 치료비가 유일한 벽이었지만 비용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들이 실제 임상 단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심지어 암세포를 굶겨 없애는 방식까지 등장했습니다. 최신 항암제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암세포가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부터 살펴봐야겠죠. 암세포는 정상세포처럼 위장하고 빠르게 자라며 많은 영양분을 소비합니다. 주변의 정상세포를 침범하고 혈관까지 스스로 만들어가며 성장하죠. 특히 성장 속도가 빠른 조직일수록 암도 더 빠르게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의 1세대 항암제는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를 통째로 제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암세포만 골라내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나 장 점막처럼 빨리 분열하는 정상세포도 함께 공격당했죠. 그 결과가 바로 탈모, 구토, 피로 같은 부작용입니다. 이후 등장한 2세대는 표적 항암제라고 불립니다. 특정 암세포만 골라 공격하기 때문에 부작용은 줄었지만 사용할 수 있는 암의 종류가 제한적이었죠. 그래서 3세대 면역항암제가 나왔습니다. 암세포가 몸속에서 정상세포처럼 위장해 면역을 피하는 점에 착안한 치료법입니다. 이 위장을 벗겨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쉽게 인식하고 공격하게 만드는 방식이죠. 다양한 암에 적용 가능하고 면역체계를 이용하니 부작용도 적습니다. 그리고 지금 4세대 항암제로 불리는 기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사항암제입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20배 넘게 포도당을 소비합니다. 에너지를 지나치게 쓰기 때문에 영양만 차단해도 제 기능을 잃고 굶어 죽게 됩니다. 이런 특성을 이용한 것이 대사항암제입니다. 두 번째는 CAR-T 치료제입니다. 환자의 면역세포인 T세포를 꺼내 암세포를 인식할 수 있는 유전자를 넣고 다시 몸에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이 T세포는 암세포만 골라 공격하고 몸 안에서 증식해 지속적인 효과를 냅니다. 혈액암 치료에서 큰 성과를 보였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T세포를 꺼내 조작하고 다시 주입하는 과정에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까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엔 이 과정을 체내에서 해결하려는 시도도 늘고 있습니다. 인터리우스, 우모자, 에소바이오텍 같은 기업들이 체내에서 T세포를 변형하는 CAR-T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2025년 1, 2월에 진행한 임상시험에서 암세포가 싹 사라졌습니다. 에소바이오텍은 이 기술로 아스트라제네카에 인수됐습니다. 고가 치료의 대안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CAR-T는 유전자를 직접 조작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돌연변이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 mRNA 기반 일회용 CAR-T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mRNA는 단백질을 만든 뒤 체내에서 빠르게 사라지기 때문에 한 번 작용하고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전자를 영구적으로 바꾸지 않고 일회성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안전성도 높죠. 캡스턴 테라퓨틱스와 우나 테라퓨틱스가 이 기술로 올해 임상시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초기 항암제의 단점을 보완한 기술들이 하나둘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문제였던 가격의 문턱을 낮추려는 시도도 점점 활발해지고 있죠. 이제 인간은 정말 암을 정복할 수 있는 걸까요? 내일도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